자, 잘 쉬셨습니까? 자, 다리 길이가 다르면 뭘 해야 될까요? 골반이 틀어져서 다리 길이가 다른 건가? 아니면 진짜 다리 길이가 다른 건가? 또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어느 발 한쪽의 아치가 조금 더 무너지면서 다리 길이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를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Foot pronation입니다. 발이 pronation 되는 거죠. 다시 얘기해서 뭐예요? 발이 이 medial 쪽으로 무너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아치가 낮아지겠죠? 아치가 낮아지면 plantar fascia가 더 당기겠죠? 그러면 더 손상을 주겠죠? 충격을 흡수하는데 더 불리하겠죠? 예, 이런 악순환이 이어집니다. 그러면 foot pronation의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제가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발표하신 분들 중에 이제 발 문제 얘기하신 분들 많아가지고 제가 두 분한테 그 사이트를 하나 소개시켜 드렸어요. 어, 스펜코라는 쪽입니다. 그거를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여러분들이 그 구글에 가서 스펜코리아라고 검색하면 나올 겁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저를 치면 네. 스판 코리아가 아니에요. 네. 스판은 관심이 없습니다. 네. 스펜코에 가시면요, 이제 orthotics 신발 그 기능성 깔창 있잖아요. 요거를 이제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예요. 제가 이 회사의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가요, 이 회사가 정말 오래된 텍사스에 있는 회사고요. 거의 뭐 orthotics의 원조 회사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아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렇게 아치 서포터가 있어요. 그래서 아치가 너무 무너지지 않게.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뭔가 이렇게 동그란 거 튀어나와 있는 거 있죠? 네, 그것도 이제 metatarsal을 좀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밑으로 쭉 내려가 보면요, 음, 되게 기네요. 네. 이야, 언제 나오려나. 광고가 상당히 깁니다. 네, 이제 나오네요. 네, 이 족저근막과 관련해서 아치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충격을 흡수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동시에 뭐가 있느냐? 어, 이따가 또 얘기가 나올 텐데요. Subtalar 쪽의 문제입니다. 자, 이거 제가 닫을게요. Subtalar 쪽이라고 요 alignment예요. Calcaneus와 아킬레스. 요것도 사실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면 이제 plantar fascia에서 오래 고생한다 라고 했을 때는요, heel spur가 생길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여러분들이 간단한 재활 갖고 해결을 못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럴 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사이트에서 어떤 신발 밑창을 해서 어, 접근을 해주거나 아니면 실내에서 많이 걸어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슬리퍼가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슬리퍼를 접근하게 되면 상당히 이 실내에서 신을 수 있고요. 이것도 똑같이 이 아치 모양으로 받쳐주기 때문에 어, 실내에서 생활하는 분들한테 있어서 이 족저근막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foot pronation은 그렇게 도움을 줄 수 있고요. 자, 그렇다면요, foot pronation이 나온다고 orthotics만 해주면 끝난가요? 아닙니다. 뭘 또 해야 될까요? Plantar fasciitis의 risk factor가 더 있습니다. Tight gastrosoleus Achilles complex. Gastroc과 soleus와 아킬레스가 타이트한 경향이 있습니다. Plantar fasciitis가 있는 사람들은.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림을 보시면 gastrocnemius 내려오고 아킬레스가 내려와서 없어지고 plantar fascia가 진행되죠. 실제로 해보게 되, 해부를 하게 되면요, 여기에 이렇게 fascia가 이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plantar fascia와 아킬레스가 쭉 연결 라인으로 여러분들이 볼 수 있고요. 저는 요거를 posterior kinetic chain이라고 합니다. 이 posterior kinetic chain이 타이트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움직임이 제한되니까 여기서 충격을 더 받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로 인해서 plantar fasciitis의 통증이 쉽게 가라앉지 않는 거죠. 왜요? Plantar fasciitis, plantar fascia가 계속 공격을 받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격을 받는 걸 줄여주기 위해서 아킬레스, gastrocnemius, soleus 스트레칭 해주고요. 너무 굳어있는 분들은 foam roller를 쓰거나 아니면 뭐 손을 쓰거나 도구를 써서 공을 써서 풀어주시고 스트레칭 해주시고 eccentric exercise가 들어가면 상당히 유리합니다. 왜요? 네. 조직을 재생시키는 거에도 도움이 되고요. 근력 강화에도 도움이 되면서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게도 동시에 도움이 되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posterior kinetic chain을 전체를 늘려주고 줄여줄 수 있는 운동이 들어가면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게 있습니다. 뭐죠? Overweight입니다. 네, 살이 찌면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이 plantar fascia, 어떻게 보면 이게 활이고요. 이게 활의 시비예요. 그럼 빵 당겼다 팍 놓잖아요. 근데 이걸 자꾸 당기면 활도 망가질 수 있겠지. 근데 overweight이 되면 자꾸 더 눌리기 때문에 plantar fascia도 더 늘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럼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족저근막염 걸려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쉬래요. 자, 쉬면 살이 빠지나요? 그리고 솔직히 얘기해서 발바닥 아프다고 얼마나 쉴 수 있어요? 뭐 지금은 저희가 이제 어, 코로나로 인해서 대면 강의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저도 사실 이게 좀 조마조마해요. 그래서 며칠 동안 이제 국내에서 코로나가 발생 안 했고 해외 유입만 있었기 때문에 어, 이제 정말 좋아질 수 있으려나? 다만 해외 유입이 계속 있기 때문에 이걸 어쩌면 폭탄을 어딘가 심어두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겠다 했는데 오늘 갑자기 이제 뉴스 빵 터졌죠? 어, 저 뭐 용인 쪽에서 여기저기 가신 분이 코로나가 걸려가지고도 여기저기 다니셨어요. 네, 또다시 이게 반복될 수 있습니다. 골치 아프네요. 어떻게든 여러분들 이제 안전하면서도 학습할 수 있도록, 네, 좀 더 우리가 심사숙고하고 안전하게 접근하면서도 여러분들의 학습에 방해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저도 이렇게 강의 진행하고 과제 드리고 좀 더 안전한 상황에서 여러분들도 대상자를 보면서 직접 경험해보고 이런 것들이 중요할 것 같아요. 저희가 어떤 이론만 하는 전공이어서 그냥 책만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 이제 스포츠의학 전공은 사람을 직접 다루는 전공이기 때문에 이게 사람이 없이는 이렇게 뭐 많은 걸 하기가 어렵습니다. 아무튼 자, 그러면 overweight이 있는 사람 그냥 쉬어야 돼요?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족저근막 있는 사람들의 운동 프로그램 첫 번째 뭐예요? 발과 발목의 기능을 검사하시고 문제점이 있는 biomechanical적인 문제가 있는 거 해결해주면서 발, 발목의 유연성, 근력을 회복시켜주세요. 그리고 전체 몸의 전반적인 근력도 강화시키고 체중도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어떻게 해야 돼요? 걷거나 뛰는 거는 제외시키고 점프하는 것도 제외시키고요. 걷는 양을 조금 줄이면서 다른 쪽으로 운동을 더 많이 프로그램을 짜서 접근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서서 업무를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까 보여드렸듯이 어, 신발에 orthotics를 깔아주시거나 또는 그러한 슬리퍼를 써가지고 접근하시면 좋아요. 아, 제가 오늘 이 사이트 들어가다 보니까 어, 되게 신기한 게 지금 이게 슬리퍼가 칠만 칠천 원짜리인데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런 것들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패션 감각이 제로여가지고 여성분들은 이런 슬리퍼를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예. 상당히 저도 사실 쓰고 있어요. 테스트를 해보니까 제가 왼쪽 발에 족저근막염이 있었고 발목인대도 늘어났고 상당히 고생하고 있는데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접근하면서 만약에 대상자가 필요하다고 생각한다면 뭐 대상자가 구입해보고 적용하는 것도 괜찮겠죠. 네.
그렇게 해서 이 plantar fasciitis를 하나하나 접근하는 겁니다. 절대로 그냥 쉬는 게 아니에요. 쉰다라고 이 인대 재질의 plantar fascia가 금방 좋아지지 않습니다. 그렇죠? 다른 여러 가지 조건을 완화시켜 주시고 biomechanical적인 문제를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도록 운동 프로그램에 녹여주세요. 그랬을 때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프로그램을 접근해서 재활을 시킨다면 이 사람은 plantar fasciitis도 좋아지고요. 발목, 발의 기능도 좋아지고요. 체력도 좋아지고 건강도 좋아집니다. 그런데 병원에서 그냥 쉬라고 하고 충격파만 맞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한참 시간이 지나서 분명히 발은 좋아졌는데 발, 발목의 기능도 안 좋아지고요. 체력도 떨어졌고요. 건강도 안 좋아졌어요. 뭐를 하고 싶으세요? 이건 뭐 질문, 뭐 말도 안 되는 질문이죠. 누구든지 네, 전자를 선택하겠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plantar fasciitis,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제 족저근막염보다 훨씬 더 많이 경험하는 손상입니다. Ankle sprain이에요. 그리고 너무 유명하고 여러분들 다 많이들 겪어보셨기 때문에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가장 흔한 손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전체 손상을 통해서. 그리고 실제로 발목 접질리고 병원에 안 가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네. 그 정도로 병원에서 통계가 안 잡힐 정도로 많이 다칩니다. Inversion ankle sprain이 여기서 이제 가장 흔하다고 볼 수 있어요. 발목 손상, 발목의 인대 손상이 가장 흔한 손상 중에 하나고요. 그 인, ankle sprain 중에서도 inversion sprain이 가장 흔한 손상입니다. Inversion sprain이 일어나게 되면 이렇게 발목이 안쪽으로 꺾이게 되고요. Lateral에 있는 ligament, ATF, CF 이런 것들을 다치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심하게 다치게 되면요. 어, 심하게 꺾이면서 tibia fibula가 벌어지게 되고 이걸로 인해서 high ankle sprain, 다시 얘기해서 tibia fibula, tib fib ligament를 다치는 경우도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발목을 접질렸다. 자, 여러분들이 누가 운동을 하, 시키거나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고 있거나 주변에서 운동을 같이 하고 있는데 발목을 접질렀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보셔야 될 게 뭐, 판단해야 될 게 뭐예요? 네, 응급실에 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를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 뼈가 부러졌느냐, 안 부러졌느냐. 자, 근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아니, 뭐 엑스레이가 있지도 않은데 뼈가 부러졌는지 안 부러졌는지 어떻게 알아요? 네, 발목을 접질리면요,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 그 발목을 보셔야 됩니다. 발목을 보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발목과 좀 모양이 다르게 생겼잖아요?
그러면 바로 의심하세요. 모양이 다르면 그걸 deformity라고 하잖아요. 모양이 다르면요, 발목이 골절됐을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러면 지체하지 말고 바로 앰뷸런스 불러서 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뭐 Ottawa rule이라는 게 있는데요. 발목을 접질렸는데 deformity는 없는데 weight bearing 하기를 좀 어려워한다. 그런 사람들은요, 가볍게 이 distal 어, posterior distal fibula 쪽에 가볍게 촉진해 보고요. Tibia도 malle, 어, medial malleolus 쪽이죠. Medial malleolus의 distal 쪽, posterior 쪽에 가볍게 촉진하면서 혹시 그 자리가 많이 아픈지 물어보세요. 그리고 또 어디? 여기 fifth metatarsal의 proximal styloid process가 있는 부분 있죠. 여기 혹시 아픈지 물어보세요. 왜요? 인대가 늘어나면서 avulsion fracture가 있을 수 있어요. 인대가 확 뼈를 당기면서 뼈 조각을 가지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fracture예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이거를 내버려 뒀다가 그 fracture가 더 벌어지면 더 어려운 수술을 해야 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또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발목을 접질리다 보면 체중이 여기 실리죠? 그러면서 이 fifth metatarsal이 밀려 들어가면서 여기 뼈가 가볍게 그냥 어? 하면서 톡 부러질 수 있습니다. 정말 재밌는 게요, 여기가 더 아파요. 뼈가 부러졌는데. 그래서 놓칠 수 있습니다. 여기 왜 아프지? 하고 병원 갔더니 뼈. 그럼 이 사람 괜히 체중 지지하면 어떻게 돼요? 더 벌어질 수 있어. 그러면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수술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발목을 접질린 사람이 있으면요, 여러분들이 접질렸어라고 판단하지 마시고요, 뼈가 괜찮나를 항상 먼저 판단하시고 의심되면 응급실이나 아니면 병원으로 가서 엑스레이를 찍고 접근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발목을 접질린다면요, 어, fracture를 rule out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남는 게 뭐냐, 이 grade 일, 이, 삼라는 겁니다. 이 sprain이 얼마나 심한지를 구별하는 방법인데요. 요거는 이따가 우리가 삼 교시에 실습을 해볼, 어, 그리고 몇 분들은 지금 해보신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아주. 인대 검사를 special test를 해봅니다. 그렇게 해서 약간만 stretch 됐지만 통증이 나오지만 부분 파열은 없다라고 하면 grade 일. 부분 파열은 있지만 좀 늘어났지만 끊어지진 않았자. Grade two. 또 끊어져서 인대가 달랑달랑 grade three. 이런 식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걸 이거 어떻게 하면 판단하면 될까요? 물론 여러분들이 다친 사람을 가지고 바로 판단해야 되는 경우들이 스포츠 상황에서 있을 수 있어요. 뭐 프로팀 또는 뭐 시합 중에 빨리 판단을 해야 될 때는. 그쵸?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대상자를 접근할 때는요, 아마 바로 다친 사람을 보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러면 뭘 해보느냐? 이따가 나오는 검사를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각각의 인대가 예전에 손상을 입었었다라면 어느 정도의 그레이드로 손상이 있었을까를 여러분들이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인대가 어느 정도 불안하구나 라는 걸 우리가 기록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검사를 통해서 얼마나 발목 쪽에 기능이 떨어졌는가를 검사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어 뭐 처치와 그 트리트먼트 그리고 이제 rehabilitation 통해서 기능을 살려줘서 이 사람의 운동 기능을 살려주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인대 상황이 어떤지를 알고 들어가느냐 모르고 들어가느냐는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들어가자. 전문가적으로 운동을 처방해 줄 수 있기 위해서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는 방법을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흔한 게 뭐라고요? 네, 발목 손상. 여러분들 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아, 아, 그리고요, 여러분들 수업에 관련해서 그리고 과제에 관련돼서 질문 있으면 제가 또 전화번호 올려드렸어요. 편안하게 카톡을 주세요. 네, 카톡 주시면 제가 항상 생각보다 되게 빠르게 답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 만나서 저도 수업하고 싶은데 어떤 안전 문제도 있고 하니까요. 저는 지금도 여기 제 연구실은 포천에 있지 않고요. 어, 저희 차의과학대학의 분당학사에 있어요. 지금도 지금 제 연구실에 나와가지고 요 수업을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저는 뭐 거의 매일같이 뭐 아침에 나와서 밤 늦게 들어가거든요. 네. 질문 있으면 얼마든지 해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차의과대학의 과학대학의 어떤 스포츠의 학과의 학생들이 되길 바랍니다. 자, 다음 장 넘겨볼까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해볼 수 있는 검사들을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가락. 발가락 중요합니다. 왜요? 족저근막염 관련해서, 또 균형 능력과 관련해서 발가락의 근육을 잘 쓰는 사람과 못 쓰는 사람의 균형 능력의 차이가 날까요? 안 날까요? 네, 당연히 나겠죠. 자, 발가락의 range of motion 꼭 이렇게 각도기를 안 쓰셔도 되고요. 뭐 원하시면 그냥 사진으로 찍어서 참고를 하셔도 됩니다. 또는 이런 경우들, 달리기를 좀 많이 하는 그런 운동을 하시는 분들, 예를 들어 축구를 한다거나 어, 뭐 야구도 해당할 테고 뭐 농구도 해당할 테고, 이 발가락의 근력 검사 중요합니다.
또 range of motion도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 여러분들이 달리면 최종 어떻게 치고 나가요? 이렇게 발가락이 extension 되면서 빵 치고 나가죠? 요 extension이 잘 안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발가락 extension 각도가. 그럼 발가락 extension이 잘 안 나오면 많이 꺾어서 확 치면 에너지를 이만큼 쌓아서 확 치는데 이게 많이 안 꺾어지면 별로 칠 게 없잖아요, 각도가. 그러니까 치고 나가는 힘이 떨어집니다. 그러면서 퍼포먼스가 떨어지겠죠. 야, 그거 발가락 알오엠 줄었다고 내 퍼포먼스가 줄어드네? 아, 이거 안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각도기가 있는 분들은 뭐 다이소에도 팔아요. 네. 검사해 보시거나, 아, 각도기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사진만 찍어요. 그리고 여기 뭐 측정하는 것들 여러분들 뭐 어플도 있고요. 많이 있습니다. 아니면 이 상태 측정해보고 여기다가 점 찍고 선 긋고 선 긋고 그 다음에 이 화면에다가 그냥 일반 각도기 있죠. 그거를 딱 대세요. 그래도 각도를 측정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선 그었으면 되니까. 네, 그런 식으로 제한이 있는지 없는지, 네, 특히 엄지발가락, 네, range of motion을 검사해 보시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이 발가락에 힘이 제대로 들어가는지를 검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toe의 엠엠티, manual muscle test인데요. 발가락은 보통 flexion, extension, 그 다음에 abduction, 그리고 adduction, 요 네 가지 기능을 기-, 기본으로 합니다. 그러면 이 엠엠티를 하실 때 여러분들이 엄지발가락 따로, 나머지 네 개 발가락 따로 손가락으로 막아주면서 검사하는 걸 추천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엄지와 이 네 개 근육을 조절하는 그 근육이 달라요. 그래서 엄지 따로, 나머지 네 개 따로 이렇게 보통 그렇게 검사하는 편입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하려면 하나하나를 검사할 수 있는데요. 하나하나 따로 움직이기는 네, 사실상 발가락은 잘 안 됩니다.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같이 검사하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발가락에 뭐 flexion이다, extension이다, 에이비 abduction이 기능이 떨어졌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발 마사지를 해볼까요? 한번 봅시다. 자, 발가락의 flexion 같은 경우 우리가 발바닥 쪽에 있겠죠? 그럼 그 부분들에 여러분들이 뭐 공이나 어떤 뭐 손이나 뭐를 이용해서 마사지를 해보시고 스트레칭도 시켜보고요. Extension 하는 애들은 어, 위에 있네요. 그리고 여기 발, 어허, anterior compartment에 tibialis anterior가 같이 들어가 있는데 요렇게 어, extensor 어디 볼까요? Extensor 여기 어디 나올 텐데, 네, 여기 있네요. Extensor digitorum longus, 그쵸? 요런 것들 extensor hallucis longus도 있어요.
네. Extensor는 이제 retinaculum 여기 잡아주고 있죠. 이러한 근육들이 약해지면 발가락의 extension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살짝 plantar flexion 해주고 발등과 정강이 쪽으로 가볍게 manual therapy 해주고 스트레칭 해주고 가벼운 운동 통해서 근력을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운동 프로그램을 발가락 움직이는 운동 프로그램을 몇 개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발가락 기능을 살려주세요. 자, 여기서 조금 어려운 거, 요 A B A deduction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한번 지금 해보세요. 신발이랑 양말을 벗고요. 저도 한번 해볼게요. A B A deduction이 내가 과연 기능이 살아있나. 자, 여러분들이 A abduction 발가락을 벌리려니까 잘 됩니까? 어, 저 잘 안 돼요. 그런데 재밌게도요, 제가 dorsiflexion 하고 발가락을 extension 하면서 abduction 하니까 좀 더 잘 돼요. 그리고 adduction이 잘 안 되는데 발가락을 flexion하고 plantar flexion 하면서 adduction 하라니까 발가락이 잘 모여요. 이해하셨죠? A B A B A B A deduction은 이렇게 dorsiflexion 그리고 발가락의 extension flexion과 같이 힘을 주셨을 때 훨씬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A, B, A deduction을 검사하실 때는 A, abduction은 dorsiflexion, toe extension 해주시고 abduction 해보라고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A deduction, 발가락을 모으는 거는 plantar flexion, 그 다음에 발가락 flexion 해주면서 발가락을 모으라고 해보세요. 네. 그런 식으로 해주시고 운동 프로그램도 그렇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A B A deduction 같은 경우에는요, 발의 바깥쪽으로 그리고 발 안쪽으로 작은 intrinsic muscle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근육의 기능들이 떨어지면 plantar fasciitis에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능을 살려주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발의 joint mobilization 가볍게 해보고 그 사이사이 근육들 아주 가볍게 안으로 살살살 풀어보시고 요렇게 발가락의 운동 프로그램을 짜주셔가지고 차근차근 진행해서 나중에 알오엠이 증가하는지 엠엠티가 증가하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해서 발의 기능을 살려주는 거 저는 반드시 추천합니다. 발에 문제 있는 사람들, 균형 잡는 기능이 떨어지는 사람들, 달리기 많은 사람들, plantar fasciitis 있는 사람들, 또는 그 이외에 발에 그 어떤 문제 또는 발목에 어떤 문제라도 발의 기능을 살려주는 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럼 발의 기능을 살려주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검사를 하실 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검사를 통해서 가벼운 테라피와 운동 프로그램 해주시고 차근차근 적용해 나가시고 뭐 한 이 주 정도 지났을 때 다시 한번 검사했을 때 어 좋아지나? 이런 걸 또 확인을 통해서 기능이 향상된 거를 보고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발가락보다 훨씬 더 쉬운 건데요. 발목입니다. 어, 발목의 dorsiflexion, plantar flexion, range of motion 검사 꼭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각도를 직접 측정하셔도 되고요. 혹시 각도기가 없는 분들은 어, 사진을 찍어서 좌우를 비교해서 어느 한쪽이 제한된다? 이런 것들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Inversion의 각도가 조금 더 많이 나오고요. Eversion의 각도가 좀 줄어듭니다. 그리고 inversion, eversion 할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발가락을 쓰게 되면 조금 더 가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 발가락들이 사실 발목을 움직이는 근육들과 같은 compart에 들어있기 때문에 움직임을 도와줘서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럼 자, range of motion, dorsi plantar flexion 검사하시고 inversion, eversion 검사하시고, 그죠? 자, 그리고 쉬는 시간 갖고 manual muscle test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